왜 나는 이렇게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복잡해질까? 왜 나는 이렇게 예민할까? 누군가에게는 별일 아닌 한마디, 잠깐의 눈빛 하나에도 오래도록 마음이 흔들리는 당신, 그런 당신을 위한 부처님의 다정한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마음이 복잡할수록 당신의 내면에 조용히 불을 밝혀줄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마음이 흔들릴 때는 먼저 멈추십시오. 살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이유 없이 마음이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별일 없는 하루였지만 머릿속은 온갖 생각으로 가득 차고 가슴은 묵직하고 자꾸만 나쁜 방향으로 상상이 흘러갑니다. 특히 예민한 사람일수록 그 작은 마음의 떨림 하나도 쉽게 넘기지 못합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지나가듯 들은 표정 하나가 마음에 걸려 며칠이고 곱씹고 또 곱씹으며 스스로를 괴롭히곤 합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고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이 말은 단순한 명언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괴로움, 외로움, 불안은 사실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사실을 해석하는 내 마음의 방식에서 비롯된다는 가르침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인사를 받지 않았다고 해서 나를 싫어하나? 뭔가 잘못했나? 내가 이상했나? 라고 끝없이 추측하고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그 순간 이미 내 마음은 사실이 아닌 생각에 휘둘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소란해질수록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멈추는 것입니다. 당장 생각을 멈추지 못하더라도 그 생각을 한 발 떨어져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아, 지금 또 생각이 많아지고 있구나. 지금은 내가 만든 상상 속에서 길을 잃고 있는 중이구나. 그 한 걸음 물러섬이 내면의 고요한 숨구멍을 열어줍니다. 마치 거친 바다에 배를 세우듯 그 멈춤은 파도를 없애진 못하지만 배가 뒤집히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줍니다. 그때부터 비로소 마음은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호흡을 느끼고 몸의 감각을 느끼고 떠오르는 생각들이 진실인지 단순한 걱정의 그림자인지 분별하는 힘이 생깁니다. 마음이란 길들여지면 가장 훌륭한 친구가 되고 방치되면 가장 위험한 적이 된다. 그러니 오늘 하루 생각이 많고 예민한 당신이라면 그 누구보다 마음을 잘 돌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너무 깊이 파고들기 전에 먼저 멈춰서 조용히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곧 수행의 시작이며 부처님께서 전하신 고요의 길입니다. 당신은 잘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 한 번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멈추고 바라보는 연습을 하고 있는 당신은 이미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두 번째, 나는 왜 이럴까가 아닌 나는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예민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마음을 자주 들여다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들여다봄이 따뜻한 성찰이 아니라 차가운 자책으로 흐르기 쉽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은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또 어느 날은 나는 왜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할까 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말을 반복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이는 자신을 책망하고 지혜로운 이는 자신을 깨닫는다. 지금 당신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건 사건 자체가 아닙니다. 그 사건을 두고 내가 부족해서 그랬다, 또 내가 예민하게 반응했구나 하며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말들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나는 이 상황에서 무엇을 배우고 있는가? 이 감정은 나에게 무엇을 알려주려는가? 불안도, 서운함도, 눈물도 사실은 다 나를 성장하게 만들기 위해 찾아온 선물입니다. 감정은 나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어디쯤에 있는지 알려주는 내면의 안내자입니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은 스스로를 자책의 거울로만 보면 점점 작아지고 약해집니다. 하지만 성찰의 거울로 보면 어떤 상처도 지혜와 연민의 뿌리가 됩니다. 지나간 일은 붙잡지 말고 오지 않은 일은 염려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만이 너의 것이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복잡한 마음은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저 새로운 깨달음으로 향하는 통로일 뿐입니다. 그러니 나는 왜 이렇게 생각이 많지? 하고 자책하기보다는 나는 왜 이렇게 많이 느끼는 걸까? 하고 따뜻하게 안아주십시오. 그 질문 하나가 마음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마음을 일으켜 세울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자라고 있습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부드러운 말 한마디, 나를 먼저 살리는 기도. 생각이 많은 사람은 늘 자기 내면에서 대화를 반복합니다. 그때 왜 그렇게 말했을까? 내가 좀 더 참았어야 했나? 혹시 저 사람은 나를 오해했을까? 이러한 끝없는 질문은 어느 순간부터는 나를 위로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럴수록 필요한 건 기도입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부처님 앞에서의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내가 나 자신에게 건네는 다정한 말 한마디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에게 하는 말도 조심하라 하였거늘 자기 마음에 하는 말은 더 조심해야 한다. 기도는 종교의 의식이 아니라 마음을 다잡는 의지의 문장입니다. 다른 이가 나를 위로해 주기를 기다리기 전에 내가 나에게 먼저 다정한 말 한마디를 건넬 수 있어야 그 순간부터 마음의 흐름이 바뀝니다. 예를 들어, 나는 부족하지만 하루하루 노력하고 있어. 지금 힘든 건 당연해. 그만큼 내가 진심이니까. 괜찮아. 조금 늦어도 괜찮아. 이런 말들은 내면의 불안을 누그러뜨리는 가장 강력한 수행입니다. 생각이 많아질수록 마음의 문이 닫히고 예민해질수록 그 문은 바깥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닫혀버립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문장은 그 마음을 다시 열 수 있습니다. 기도는 먼 곳에 있는 신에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도 애쓰고 있는 나에게 바치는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느낄 때 그저 조용히 눈을 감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야, 괜찮아. 오늘도 여기까지 잘 왔어. 나는 나를 믿어. 이것이 바로 삶을 위로하는 부처님의 방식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날일수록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나를 다시 붙잡아 줍니다. 당신이 건네는 그 말이 당신을 살리는 첫 번째 기도가 됩니다. 네 번째, 멈추고 들여다보는 시간. 그것이 곧 수행입니다. 생각이 많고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에도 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때로는 지나치게 복잡한 해석 속에 갇히곤 합니다.
내가 괜히 저런 말을 꺼냈나? 상대방은 어떤 뜻으로 그랬을까? 이런 질문들이 끝없이 떠오르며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죠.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가장 위대한 전사이다. 마음을 다스리는 일은 세상을 바꾸는 일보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늘 흐르고, 늘 말을 걸고, 늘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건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지켜보는 연습입니다. 생각이 많을 때 억누르려고 애쓰기보다는 그 생각을 한 발짝 떨어져서 아, 이런 생각이 떠오르고 있구나 하고 조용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내면은 조금씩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예민함이란 단점이 아닙니다. 그건 마음의 움직임을 누구보다 먼저 감지하는 능력입니다. 다만 그 감지된 신호를 쫓아가지 않고 잠시 멈추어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갑자기 마음이 불편해질 때, 이유 없이 눈물이 나려 할 때, 스스로가 못나게 느껴질 때, 그럴 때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흐름에 의식을 실어보는 것. 그 짧은 몇 분이 생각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한 수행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정직하게 마주하는 데 있다. 명상과 기도는 반드시 절에 가서 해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루 10분, 커피를 기다리는 시간에도, 잠들기 전 불을 끄고 눈을 감은 그 순간에도 지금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는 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나는 지금 괜찮지 않구나. 나는 지금 위로가 필요한 상태구나. 이 자각이 일어나는 순간부터 내 마음은 이미 회복의 길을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 괜찮지 않은 자신을 억지로 강해지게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다만 그 괜찮지 않은 마음을 멈추어 바라볼 용기만 가지십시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짜 수행의 시작입니다. 다섯 번째, 내 안의 고요함을 되찾는 염불, 마음을 정화하는 호흡. 예민하고 생각이 많은 사람은 하루를 온전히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마치 머릿속에 수십 개의 탁구공이 튀는 것처럼 피곤하고 머리와 가슴이 동시에 무거워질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생각으로 또 다른 생각을 덮는 것이 아니라 생각 이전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의 소리도 조용히 들린다. 그 고요함은 억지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조용히 염불을 되뇌며 천천히 호흡을 따라가며 생각의 소음을 조용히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스스로 맑아지기 시작합니다. 염불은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의식의 흐름을 끊고 산란한 마음을 한 점에 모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108배를 하면서 나무아미타불을 한 번 한 번 외는 동안 마음은 점점 깊은 침묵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동안 머릿속을 점령하던 걱정, 후회, 상처들은 어느 순간 흐릿해지고 어느 순간 중요하지 않아집니다. 이건 종교의 영역이 아니라 마음 회복의 치유 과정입니다. 나는 지금 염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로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마음으로 염불을 시작해 보세요. 혹은 그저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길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호흡 하나하나에 나를 향한 따뜻한 마음을 담아보세요. 이 숨은 나를 살리는 숨이다. 이 순간만큼은 괜찮다. 이 호흡 안에 고요함이 있다. 그렇게 마음은 조금씩 천천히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옵니다. 물은 휘젓지 않으면 스스로 맑아진다. 마음도 그렇다. 복잡했던 하루의 끝에서 나를 다시 원래의 나로 돌려주는 길. 그것이 염불이고 그것이 호흡이며 그것이 수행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자꾸 흔들린다는 건 그만큼 깊고 넓은 감수성을 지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부디 조급해하지 말고 조용한 시간 속에서 스스로를 토닥이며 다시 중심을 잡아보세요. 당신이 예민하다는 이유로, 생각이 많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 섬세함은 약점이 아니라 세상을 더 깊이 느끼고 타인의 마음을 더 따뜻하게 보듬을 수 있는 아름다운 감각입니다. 여섯 번째, 감정은 흘러가는 구름, 머물게 하지 마십시오. 예민한 사람일수록 감정을 오래 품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무심한 말 한마디, 자신이 실수한 장면 하나를 며칠, 때로는 몇 달이 지나도 마음에서 놓지 못합니다. 그 기억은 자꾸만 떠오르고 떠올라선 다시 가슴을 조이고 결국엔 스스로에게 상처를 반복해서 주게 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구름과 같다. 구름을 집에 들이려 하지 마라. 감정은 머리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 이런 감정이 드는 걸까? 하고 논리로 분석하려 들수록 감정은 더욱 복잡하게 얽힙니다. 분노, 서운함, 미안함, 외로움, 모든 이 감정들은 억지로 밀어내거나 억누르기보다 그저 있는 그대로 느끼고 흘려보낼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감정은 결코 적이 아닙니다. 그건 지금의 나를 보여주는 신호이며 지나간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느껴졌을 때 비로소 떠납니다. 슬플 땐 울고 서운할 땐 서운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것. 이 단순한 인정이 감정의 응어리를 풀어내는 첫걸음이 됩니다. 지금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그래, 이해해. 그런 상황이었다면 누구라도 힘들었을 거야. 괜찮아. 이 감정도 머무르진 않을 거야. 감정을 흘려보내는 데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감정이 지나가도록 내버려 둘 수 있는 여유와 자비, 그것이 수행자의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꽃이 핀다. 감정도 그렇습니다. 지나가야 마음에 새로운 온기가 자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 안에 일어나는 모든 감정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이며 그 감정을 흘려보낼 수 있다는 건 당신 안에 이미 치유의 씨앗이 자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누군가의 말에 마음이 흔들리더라도 자신을 탓하지 말고 그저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감정도 곧 구름처럼 지나갈 거야. 나는 그 아래에 그대로의 나로 머무를 뿐이야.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가볍게 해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타인의 말보다 내 마음의 소리를 더 믿으십시오. 생각이 많은 사람은 늘 타인의 시선과 말에 과도하게 민감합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혹은 지금 내 말이 이상하게 들렸을지 끝도 없이 해석하고 걱정합니다. 머릿속에서 되감기 재생을 수십 번 돌려보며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걸.
혹시 오해한 건 아닐까? 스스로를 탓하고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말이 아닌 자기 마음의 소리를 따라 살아라. 타인의 칭찬도 비난도 바람일 뿐이다. 우리는 타인의 말에 너무 많은 무게를 실어줍니다. 칭찬은 나를 들뜨게 하고 비난은 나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는 사이 내면의 소리, 즉 진짜 나의 기준은 점점 약해지고 사라지게 됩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쉽게 무너지지 않으려면 내 안의 기준이 먼저 단단해야 합니다. 예민함은 타인의 감정을 빨리 캐치하는 능력일 수 있지만 그보다 더 먼저 중요한 건 자기 감정을 먼저 인정하고 지지해주는 습관입니다. 나는 내 길을 걷고 있다. 내 마음의 목소리가 나의 나침반이다. 누구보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이는 바로 나다. 이런 말들을 스스로에게 자주 들려주세요. 처음엔 어색할지 몰라도 그 말이 마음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타인의 말에 덜 휘둘리고 내 안의 중심이 조금씩 단단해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고통은 타인과의 비교에서 시작된다. 남과 나를 견주지 말고 나의 길을 조용히 걸어라. 비교하지 않고 해석하지 않고 단지 자기 마음을 존중하는 연습. 그것이 고요한 마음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내면은 언제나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게 진짜 내가 원하는 거야. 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조용하고 낮기 때문에 밖에 소음이 크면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세상의 소리를 끄고 자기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덟 번째, 느리게 가는 당신은 더 넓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세상은 속도를 미덕처럼 여깁니다. 빠르게 말하고 빠르게 판단하고 무언가를 빨리 끝내는 사람이 유능하고 똑똑하다고 여겨지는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생각하고 한 템포 쉬어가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때로는 답답한 사람, 둔한 사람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급히 가는 자는 본래의 길을 잃고 천천히 가는 자는 세상의 이치를 깨닫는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은 결정을 천천히 내리고 사람 사이에서 오래 머뭇거리며 혼자 있을 때에도 끊임없이 자신을 되돌아보곤 합니다. 그렇기에 때로는 자신이 느리다고 남들보다 뒤처진다고 느끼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느리다는 건 멈춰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더 깊이 바라보고 더 넓게 품기 위해 내면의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결과를 향해 뛰어가지만 당신은 과정 속에서 의미를 발견합니다. 세상은 효율을 중시하지만 당신은 관계와 감정을 놓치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빠르게 걷는 사람은 길가에 핀 꽃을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천천히 걷는 사람은 작은 풀잎의 흔들림조차 놓치지 않습니다. 바로 그 섬세한 시선, 깊은 공감, 타인의 고요한 슬픔까지 읽어내는 능력. 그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와 통찰의 길과 다르지 않습니다. 나는 느려도 괜찮다. 나는 천천히, 그러나 깊이 가고 있다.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더 중요하다. 이런 말들을 자신에게 들려주세요. 당신은 지금 자기 속도로 세상을 여행 중입니다. 누구보다 성실하게, 누구보다 사려 깊게, 그리고 누구보다 아름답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느림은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깨어있는 마음이다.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에 나를 끼워 맞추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속도, 당신의 리듬은 누구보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당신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의 걸음이 비록 느려 보일지라도 그 발걸음은 당신을 가장 진실한 나로 이끄는 길 위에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마음이 복잡하고 흔들릴수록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잠시 멈추고 나를 향한 자비의 시선을 놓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이 걷는 이 조용한 수행의 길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오롯이 당신만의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 위에 부처님의 지혜가 등불처럼 함께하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도 애쓰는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평화와 따뜻한 연민이 머무르길 기도합니다. 당신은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도 충분합니다.